류현진, 삼십육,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수술에서 돌아온 후 희망과 과제를 동시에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프리에이전트가 되는 류현진은 아직 한국으로 돌아올 계획은 없어 보입니다. 캐나다 매체 스포츠넷의 벤 니콜슨 스미스는 오일 한국 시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팀과 계약하고 싶어한다고 밝혔습니다. 류현진은 최근 토론토 블루제이스와의 계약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토론토는 이천이십삼 아메리칸 리그 와일드카드 시리즈 에이엘더블유씨 이 차전에서 미네소타 트윈스에 영 이로 패하며 시리즈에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토론토는 삼 전 이 선승제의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 스윕패를 당하면서 이천십육 년부터 이어온 포스트시즌 칠 연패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반면 미네소타는 이천이 년 이후 처음으로 포스트시즌 시리즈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류현진은 이번 와일드카드 시리즈 엔트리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토론토가 투수 십이 인으로 시리즈를 꾸려가기로 하면서 다섯 번째 선발로 류현진은 빠졌습니다. 이에 따라 류현진의 이천이십삼 시즌은 종료되었습니다. 류현진은 이천이십 년에 토론토와 사 년 팔천만 달러, 약 천팔십억 원에 계약하였으며 네 시즌 동안 이십사 승 십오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칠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부상과 성적 부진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올해 팔월에 메이저리그로 복귀한 류현진은 건강한 복귀를 알렸으며 시즌 내내 노련한 투구를 펼쳤습니다. 그러나 시즌 막바지에는 투구 내용이 좋지 않았으며 포스트 시즌에서의 등판 기회는 얻지 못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는 류현진이 다음 시즌에도 메이저리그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있으며 장기 계약보다는 일 년 계약이 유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잔류에 도전하고 있으며 만약 한국으로 돌아간다면 친정팀인 한화 이글스로 가야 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천십이 년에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미국으로 떠났습니다.